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네,
무엇을 또, 요즘은 비대면이나 이렇게 전화점사 많이 해야 돼요. 예, 전화점사에 당첨됐습니다.
네네. 네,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39이고요. 9월 9일생, 네.
39이에요? 39이요? 돼지띠예요?
아, 49이요. 제가 미쳤나 봐요.
어, 49 갑인생이구나. 아우, 아홉 수면, 어후. 네, 몇 월 며칠이죠?
게다가 생일도 9월 9일이요.
성씨는 어떻게 될까요?
임씨요.
지금 괜찮으세요?
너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몇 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오빠도 죽고 집안에 너무 일이 많아서 살기가 어려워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지금 본인도요, 여기 기주님도 지금 막말로 지금 정신이 왔다 갔다 해요.
네네. 꿈자리도 너무 뒤숭숭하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제가 볼 때는 말씀이나 말속에요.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고 혼동이 되고 지금 이것도 아니야 저것도 아니야. 내가 약간 미안해요. 약간 뭐냐면 귀문관살이라서 귀신이 넘나들고 비인이가 넘나드는 이게 너무 심각해요.
괜찮아요.
이게 9월 갑인상의 9월 9일이면요. 말 그대로 우리 무속가에서는 무속인이 될 수밖에 없는 사주예요.
네.
그래서 이 무속을 안 하면요. 본인이 지금 무지하게 심각하게 아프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누구마다 미친년 널뛰듯이 지금 방황을 하고 발광이 나야 돼요. 지금 그런 사주라. 근데 혹시 노부모가 있나요? 어머님이 생존해 계시나요?
아니요.
어머니, 어머니.
아, 살아 계시고요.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아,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
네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죠?
한 5, 6년 됐어요.
네. 자, 이제 잘 좀 들어볼게요. 지금 하시는 말씀이 우리 노부모 어머님이 아마 본인이 아실 거예요. 어머님이 신살, 신액살이 너무 많아서 내가 말 그대로 반무당이고 모든 거 다 하고 이렇게 무당집을 많이 다녔는지 이게 무당집, 보살집을 무지하게 많이 다닌 게 보여요.
예, 많이 다녔어요.
네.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몸도 매일 아프고요.
그,
아침 저녁으로 기분도 너무 up down이 심해서 어떻게 살 수가 없어요.
음, 네. 지금 제가 말하는데 딴소리 하고 계시죠? 이 정도로 지금 심각해요. 근데 어머님이 신살과 신액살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무당집도 많이 다녔는데 왜 하나만 들어보세요. 왜 제사를 안 지내요? 왜 바꿔서 왜 제사를 잘 지내? 제사를 왜 다 뒤집어 놨다 그래요?
엄마가 안 지내는데 제가 딸인 제가 뭐.
예. 근데 지금 잘 들어볼게요. 지금 이 집은 지금 제사도 안 지내고요. 제사를 묵삽에 만들었대요. 그래 놓고 난 다음에 여기에 지금 그러니까 쉽게 말해 집을 나가서 6.25 때인지 총 맞아 죽었는데 칼 맞아 죽었는지 6.25에 나가서 객사의 죽음의 사람이 남자가 두 명이 나와요. 이게 누굴까요? 지금 젊은 사람이 하나 나가고 아버지로부터 할아버지 뿔이 되는지 조카 뿔이 되는지 지금 이러고서 지금 그 조상이 지금 되게 크게 들어옵니다. 이게 누굴까요? 여보세요?
잘 모르겠는데.
잘 몰라요?
들어본 적이, 예.
엄마한테 안 들어봤어요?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그게 분명히 나오는데 모르는 거예요. 분명히 알고 있는데 혹시 본인이
네.
지금 정신과 약을 먹거나 뭐 이런 걸 먹나요?
저 약 먹어요.
지금 말씀을 하는데 이 말했다 저 말했다 저 말했다 이 말했다 지금 내가 내 자신을 컨트롤도 못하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요. 지금 막 말이 어둔하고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지금 상당히 심각해요. 제가 볼 때는 이 집이 지금 조상바람이 일어났고요.
네네.
산바람이다. 지금 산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산타 몇 탈이 지금 없다는 얘기고 제사를 안 지내서 탈이 난 데다가 올해 이 임인년에 이 신들이 발동이 돼서 별동에 발동이 돼가지고 지금 막 엄마는 엄마대로 우리 기주님은 기주님대로 막 들고 치는데 작년에 죽지 않으면 까무러치기로 우리 기주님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던가 안 했던가.
네. 네.
근데 조심스럽게 한 말씀만 드릴게요.
네.
몸에 이 사주가 암이라는 사주가 있어서 몸에 손눈관설에서 혹시 암 같은 게 분명히 들어왔었을 거예요.
네, 유방암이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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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울증 약도 먹고 있고요. 선생님 말씀이 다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올해 아홉수에다가 또 9월 9일이에요. 그러니까 아, 나 살기 싫어. 나 죽고 싶어. 그냥 딱 죽었으면 좋겠어. 막 이런 생각 뺏기는 안 들고 약 먹으면 퍼지게 되고 자꾸 이런 상황이 지금 와요. 그 본인이 말을
먹고 살기도 힘들고.
하면서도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라요. 이 말했다 저 말했다 막 그래요.
네.
예. 이대로 있다면 큰일 나요. 근데 정신을 똑바로 들고서 들으셔야 돼요. 귀문관살을 귀신이 발동이 돼. 그때 보사님이 저기 본인이 보살이 돼서 불려먹을 거는 안 돼요. 조상의 빙의가 들고 귀문관살이 들고 조상 바람이 일어났어요. 집안에. 왜냐면 제사를 안 지내서 조상 바람이 일어나서 우환이 들고 산수가 하나도 없다 그래요. 그리고 이 조상들이 객사에 죽은 조상들이 밥을 못 얻어 먹어서 배가 골아서 죽겠다. 밥 달라 밥 달라 이래요. 그리고 꿈에도 많이 보이고 선몽도 줬대요. 그러다 보니까 보였는데 엄마가 안 하니까 본인은 할 수가 없잖아요. 나는 내 몸이 아파 죽겠는데.
네.
그리고요. 그리고 분명히 여기 동계일신이 또 아버지 돌아서 형제지간이 또 누가 돌아가셨대요.
오빠요.
아. 지금 상문이 줄을 치고 루안이 줄을 치고 있어요. 지금도 또 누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 이러고 나와 있고요. 근데 여자분이 잘못됐다는 건 누구예요? 여자분이 지금 잘못된 거로 나오거든요. 갑자기 여자 조카가 되든 동생이 되든 여자분이 갑자기 심장마비인지 먼저 그냥 갑자기 지금 죽은 걸로 또 나오는데 왜 그거는 누구예요?
조카가 작년에 죽었어요.
그 오빠의 자손이요?
네.
지금 집안이 다운이고 줄순상 줄순상 줄순상이나 상문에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두 사람이 갖고 조상의 환란이에요. 이거는 근데 우리 기주님 이거는 있잖아요. 어머님이 해결을 해야지 본인도 죽게 되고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본인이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어요?
엄마도 제정신 아닌 사람 같아요. 엄마도 교회 다니고 제사 안 지내고 맨날 밖으로만 돌고.
네. 근데 이거를 도와달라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본인, 제가 볼 때는 본인이 살고 싶다면 정신이 있다면요. 귀문 가서가 빙의사를 풀어야 되고요. 솔직한 얘기로 조상이고 환란되고 이거 다 풀고요. 상문사 다 풀고 조상 바람이니까 산수도 없고 그러니까 산수도 없누다 제사도 없누다 아무것도 없누다 이거예요. 근데 올해 임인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신가문에 발동이 나니까 조상들이 배고프니까 떼거지로 몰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조상이 계속 나는 거예요. 이 조상풀이 이 조상풀이 이거 안 풀고 넘어가면요. 답 안 나와요. 이거 뭐 내가 일을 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도 없어요. 이거는 너무 심각해요. 너무. 본인도 지금 심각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 저기 정신과 약을 먹으면 안 돼요. 여기서 더 먹으면요. 내가 또라이 돼서 그냥 바보가 돼요. 근데 이거 계속 먹으면 안 돼요. 몸도 지금 아프고 그러니까 육천 뼈마디가 지금 다 쑤시고 아파요. 지금 본인이.
네.
뼈골이 다 아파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살지는 몰라요. 지금. 본인이 지금 죽을까봐 너무 기가 막히니까 지금 전화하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당장 어차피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이 바람 이런 거 도와는 그거는 풀어야 되는 거고요. 본인이 지금 당장 꿈자리에서 사납다, 죽을 것 같다, 힘들다. 기본적인 제가 비방술은 좀 일러드릴게요.
아, 정말요?
그거는 할 수 있겠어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다른 게 아니라 향나무라고 있어요. 향나무.
향나무요?
네, 적으세요.
네.
향나무와 말린 쑥이 있어요.
네.
네, 말린 쑥과 또 소금이 있어요. 굵은 소금이요.
아, 굵은 소금이요?
응. 네, 향나무와 말린 쑥과 소금을 넣고 같이 자루에다 담으세요.
자루에다가요?
네, 그러고 나서 그거를 끓이세요. 팔팔 끓이면 물이 우러나잖아요. 그 우러나는 물에다가 거기다가 그 찬물을 좀 섞어서 목욕제를 7일만 하세요.
예.
7일.
아, 그 물로 목욕을 하라고?
네, 목욕을 7일만 하세요. 그러면 상문도 벗겨지고 부정도 가시고 우환도 가껴주시면 이거를 풀고 나면 몸도 개운할 수 있고요. 내가 행설수술하는 것도 막을 수 있고요. 내가 요것만 비방수 이렇게만 해도 내 몸이 개운해요. 개운하다. 깨끗하다. 그리고 정신이 맑게 돌아온다. 그러고 나서 저희 집에 한 번만 방문을 하세요. 이거는 이대로 돼서 될 게 아니고 어머님 오셔도 상관없고 안 오셔도 상관이 없어. 근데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를 해서 뭐 일을 하든 안 하든 그거는 어쩔 수 없는데 뭐 부적이라도 지녀서 잠을 자서 그 작게 잡심만 웃게라도 한다면 방법이라도 그렇게 찾아야 될 것 같아. 이대로 갔다가는요 사람 죽게 생겨서 언니가 죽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한번 해보고 조만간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네. 네네. 희망을 좀 드려야 되는데 너무 안타깝네요. 그러면 한번 그렇게 해보고 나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목욕재계 한번 해보시고 나서 7일이 끝나면 전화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상황이 어떤가 좀 알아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보셨죠? 어머. 횡설수설하는 거 봤죠? 요즘은 산소들을 많이 없애고요. 요번에 한식날이 돌아오잖아요. 요번에 그만 한식이고 뭐 하고 산소 이장을 떼입힌다고 많이 할 거예요. 진짜 잘해야 될 게 산소도 없죠. 다 갖다 버렸죠. 줄초상 났죠. 상문 꼈죠. 그게 이 집이 조상에서 바람에서 이 집 같은 경우가 진짜 신산이고 조상 이런데 돈이 어디 있겠어. 근데 엄마도 지금 죄송 이 지금 아까 들어봤죠. 이 9살 행사수술하잖아. 난 말을 했는데 내 말하는데 딴소리 하잖아요. 와, 이런 경우도 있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했는데 요즘 이런 경우가 이 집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임인년에 신발동이 되면서 발칵 뒤집혀요. 근데 여기는 이제 심각한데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고 이런 일이 많이 있으니까 산소를 만질 경우 꼭 전화를 해보고 만지시고요. 이런 발동이 신발동 신의 가물이 무지하게 심하게 일어나니까 이런 경우 있을 때 진짜 상담 의뢰를 하세요. 혼자들만 끙끙 앓으면 안 돼요. 아셨죠? 나 전화 받다가 요즘 저 전화 점사 많이 보는데 참 안타까운 전화고 좀 심각하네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우 참.